안녕하세요. 과일 여러분, 딸기TV의 딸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포켓 샷을 만들어 보는데 아주 간단하지만 아주 아픈 그런 걸 만들 겁니다. 준비물은 페트병, 풍선, 그리고 발사할 수 있는 주사위가 필요합니다. 일단 가위로 필요했겠죠? 자, 일단 여기 앞부분 있죠? 앞부분을 열심히, 열심히, 열심히. 잠깐만요. 가위로 잘 안 잘라가지고 칼을 사용하겠습니다. 칼도 아주 조심히 다뤄야 합니다. 네, 재욱이의 요리 시간입니다. 아, 페트병
너 딸기 아니야?
잘라갔습니다.
이재욱이라고?
예? 제가
아, 아까 이재욱이라고 했어.
이재욱이 누구죠? 너의 친구인가요? 제가 친구말을 이거 계속해요.
사장이야.
이거 복숭아죠? 근데 다른 이름이 생각나요. 요리 시간! 아주 단단한 수박일 것 같군요. 네, 단단한 수박이군. 이어서 수박이 왜 이렇게 길쭉하지? 근데 이거 댓글에 이재욱 누구예요? 라고 하는데 복숭아 친구입니다.
원래 나 친구 없어.
뭔 소리야, 친구 많잖아! <laughs> 네, 페트병 자를 때 꿀팁 알려주겠습니다. 먼저 욕조 부분 잘라주세요. 그 다음 욕조를 잘라요. 너무나 좋은 꿀팁이었습니다. <laughs> 자, 드디어 이렇게 잘라줬습니다. 그 다음 이거 일단 이거 벗기고 욕조 밑에 있는 것까지 다 이거 다 빼주세요. 이것도 일이군요. 욕조 이거 빼야 합니다. 이것도 꿀팁 알려주고 싶은데. 꿀팁 알려드릴까요? 이거 뺄 때 힘을 아주 세게 해주세요. 세게. 아주 아주 답답한 딸기의 모습이다.
아주 신난 딸기의 모습이다.
복숭아 조용히 해! 이거 빼는 동안 다른 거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풍선을 한 이 정도 잘라, 뭐야? 잘라.
아, 맞다. 이거 영상이지. 자, 엄마의 도움으로 이걸 드디어 했습니다. 후, 편안. 그리고 방금 전에 이거 뺐던 부분에 풍선을 이거 갈아 이렇게.
내가 어렸을 적에 난 네가 정말 싫어졌어.
지금도 마찬가지일 듯.
이재욱입니다, 얘는.
네.
완전 닮았죠?
네, 들켜버렸고요.
네. 얘가 이재욱이고 얘는 딸기입니다.
똑같은 사람인데요.
똑같은 치마 다릅니다, 성격만.
아, 저기 있는 부분은 복숭아 앤 이사님입니다. 네.
네, 이상이 아닙니다.
이름 공개됐습니다.
허재원.
허재현이 누구야? <laughs>
맨손. 내가 어렸을 적에 난 네가 정말 싫어.
아, 이거는 금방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것도 시간이 금방 걸리겠네요. 자, 풍선 끼워주고 이걸 다시 끼워줍니다. 와, 이 뚜껑은 뭐지? 이거 주사위로 넣고 발사해볼게요. 응? 이번 영상 만들기 실패요? 설마? 아, 설마.
형아, 이거 형아 이거.
아, 아니지. 아, 제발. 제발. 네, 실패 맞습니다. 라고 할 줄 알았죠? 다른 풍선 가져봅시다. 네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화장실에서 이게 있더라고요. 내가 지금 가서 이번엔 너무 짧게 하지 마.
작은 거 좋아. 이게 더 커. 오케이, 좋아. 느낌 좋아. 다시 엮을게요. 이거 만들기 몇 번째 하는 거야, 진짜. 네. 갑니다. 이쑤시개로 해볼게요. 이거 주사위 말고도 이쑤시개도 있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아, 진짜. 와, 너무 10번 더 높게 했어요. 너무 10번. 네. 이쑤시개 가져왔습니다. 하, 진짜 몇 번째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어디다가 썼지? 이거 강력하다고 하는데? 여기다가 쓸까? 아, 이렇게 나와야지. 이거 내 발명품에 망가질 리가 없지. 한 번만 더 해야지. 스트레스 풀린다. 한번 이게 이 물통 이선인이라고 생각해볼까? 이선인이다. 더 캉! 맨 처음에 잘 됐잖아. 네. 이것도 화살처럼 잘 쏴야 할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들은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